제너럴모터스 투자 전략 살펴봅니다. 월가가 미국 최대 자동차 회사 제너럴모터스의 혁신적 미래 계획에 강력 매수를 추천했습니다. GM은 현지 시간 12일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세계 최대의 가전 IT 전시회 CES 2021에서 전기차와 자율주행 기술을 기반으로 한 미래 모빌리티 사업을 발표하면서 2025년까지 270억 달러를 투자해 전기차 30종을 출시하겠다고 선언했는데요. 메리베라 GM CEO는 GM의 미래 비전으로 탄소 배출과 교통체증, 교통사고가 없는 3제로를 제시하면서 그 열쇠는 전동화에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EV를 통해 사회 혁신을 이루겠다는 건데요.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도 드러냈습니다. 미국의 식품과 택배 배송 시장이 급성장할 것으로 전망하면서 배송용 전기 트럭 서비스 브라이트 드롭을 공개했는데요. 로이터는 코로나19 이후 미국의 식품과 택배 배송 시장 규모가 8,500억 달러 이상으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한 바 있습니다. 미래 사업에 대한 GM의 자신감과 사업 확장 기대감에 이날 GM의 주가는 6.24% 급등했고 장 마감 후 시간외 거래에서도 3.37% 오르면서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월가도 GM의 혁신 미래 계획 발표에 고무된 모습입니다. RBC의 조셉 스파크 분석가는 보다 전기화된 세계에서 어떻게 새로운 분야로 확장해 나갈 것인지를 보여준 GM에 찬사를 보낸다면서 목표가 52달러와 매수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인터넷 투자 매체 모틀리풀은 글로벌 자동차 메이커들이 EV 전환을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GM이 계속해서 시장 점유율을 지켜낼 수 있을 것이란 기대감이 높다고 평가했습니다. 월가는 GM을 강력 매수 종목으로 분류했는데요. 팁랭크스에 따르면 GM에 대한 투자 의견을 제시한 애널리스트 12명 중 11명이 매수, 1명이 보유를 제시했고 매도는 없었습니다. GM의 평균 목표가는 51.92달러로 12일 종가 대비 8.57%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제너럴모터스 투자 전략 살펴봤습니다. 본 기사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것이며 투자를 권유하거나 주식 거래를 유도하지 않습니다.